No 피부과, no 시술. 하지만 젊게 살겠다. 울써마지를 제가 직접 받고 뒤지게 비싼 내돈내산 독한 무용수처럼 200샷 당신 현질했다. 기억이 안 나요. 겁나 부어요. 써마지는 효과가 없다. 안녕하세요, 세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울써마지 되겠습니다. 저는 no 피부과, no 시술. 재수없긴 하지만 피부가 원래 좋아서 할 필요가 없었다. 하지만 앞자리가 바뀌었기 때문에 지나가고 흘러가는 세월을 붙잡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큰 거예요. 젊게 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요즘에 그 핫하다고 하는 울써마지를 제가 직접 받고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뒤지게 비싼 내돈내산 가는데 스토리에 올렸거든요. DM이 엄청 오는 거예요. 울써마지가 도대체 뭐냐. 연예인들도 되게 많이 말씀하시고 유튜버들도 많이 말을 하는데, 자, 그래서 울쎄라가 뭐냐, 바로 이건 초음파로 하는 리프팅의 일종인데, 요거는 제가 홈페이지에 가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실시간으로 그 피부 속을 들여다보면서 FDA 승인을 받은 안티에이징 리프팅 시술이라고 하고요. 나는 약간 턱살이 좀 많다, 여기 뺄살이 많거나 얼굴에 약간 살이 많으신 분들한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인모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비슷한 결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다음 써마지가 뭐냐. 저는 오늘 써마지가 조금 더 포커스였는데, 써마지는 고주파 리프팅, 저처럼 피부가 얇고 피부에 탄력이 좀 잘 떨어질 수 있는 야들야들하고 희말이 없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한테는 써마지뿐만 아니라 고주파 시술들이 되게 잘 맞아요. 피부 속을 자극을 해가지고 콜라겐을 좀 생성을 돕는 그런 시술이라고 하더라고요. 가면서 받아서 몰랐는데 굉장히 뜨겁다라고 합니다. 결론적인 거는 안티에이징 2종 세트다.
비싸다고 하셨는데.
뒤지게 비싸요. 울쎄라가 한 200만 원 정도 됐고, 그리고 이제 써마지가 한 300 할인을 받았죠. 지인이 이제 소개해줘가지고 두 개 합쳐서 500 조금 안 되게 했어요. 그게 뭐 샷 따라 다르더만요. 모르잖아. 그래서 일단 저는 처음에 실장님한테 가가지고 그냥 받으라는 대로 받기는 했어요. 사실 저한테 울쎄라는 사실 세영님 할 게 없다. 얼굴에 살이 워낙 없고 울쎄라의 대표적인 부작용 알고 계시죠? 볼패임이 생길 수 있는데, 저는 또 얼굴살 너무 없는 사람이라 다이어트를 심하게 한다 하면 이제 바로 독한 무용수처럼 싹 패이는 그런 스타일이라 턱 쪽 뭐 여기 정도만 살짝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요거 한 200샷 정도면 된대요. 웃긴 게 뭔 줄 알아? 울쎄라 정품 시술 인증서를 줘. 마치 수료증처럼 커피 먹는 사람처럼 <laughs> 도장을 찍어줘요. 아, 지금 웃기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울쎄라 100샷 100샷 200샷 당신 현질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수면 마취 해야 돼요. 마취과 전문의가 그래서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마취는 여러분이 쌍수를 하든 코수술을 하든 무조건 마취과 전문의가 있는지를 꼭 보셔야 돼요. 생각보다 의료사고가 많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엄청 아프대요. 우리 독한 세모, 나는 이거 피부 속을 본다고 하던데 내가 직접 보고 싶다. 수면 마취 안 하고 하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 댓글로 후기를 남겨주세요. 6시간 금식하고 가가지고 원장님이 한번 이렇게 얼굴 싹 한번 보시고 1인실에 들어가서 거기 기계가 다 들어오는 구조더라고요. 누워있으면은 마취과 원장님 오시고 기계 다 오시고 바로 라인 잡고 그 다음에 기억이 안 나요. 일어나니까 돼 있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멍은 아예 하나도 들지 않아요. 울쎄라, 써마지 둘 다 아예 들지 않고 눈 떴을 때 얼얼한 느낌이 좀 있어요. 약간 이런 데 만지면 좀 부어있는 느낌에 약간 쓰라리고 약간 열감이 조금 있으면서 좀 따끔따끔한 느낌인데 감각이 조금 없는 느낌? 겁나 부어요. 제가 원래 얼굴이 거의 안 붓거든요. 라면을 먹고 자든 낙지볶음을 먹고 자든 진짜 얼굴이 너무 안 부어요. 살이 없잖아요, 얼굴에. 와, 근데 다음날 네모네모 스폰지밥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얼굴에 붓기가 좀 있다 하시는 분들 최소 일주일은 붓는다는 각오로 회사에 마스크 쓰고 갈 각오로 하셔야 된다. 그 다음 두 번째, 여기가 멍든 것처럼 되게 많이 당겨요. 제가 9월 9일인가? 그 딱 연휴 들어가기 직전 목요일 날 하고 지금이 촬영 기준 한 3주째 되는 날이고 업로드 시점이 딱 4주째 되는 날인데 보통은 한 4주째 정도부터 효과가 있다고 해가지고 업로드에 맞춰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도 만지면 얼얼해.
그 사투리로 우리하다.
아, 어!
그 느낌이
우리하다, 맞아. 그리고 이렇게 떡 들잖아? 여기도 살짝 얼얼해. 나는 이게 2주까지는 진짜 땡김이 많이 갔고 3주째 될 때는 좀 더 덜한데 지금도 메이크업 받으려고 이런 데 만지거나 두드리면은 아프다. 못 견딜 정도는 아니고 근육통. 요거랑 이제 약간 뜨거운 느낌이 잘 들어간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결론, 울쎄라는 무조건 여러분이 일주일 정도의 그 다운타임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써마지는 제가 생각했을 때 텀 없이 주말에 잠깐 누웠다가 생활하셔도 아무 상관없다. 부작용 없고 그냥 할 수 있어요. 단, 써마지는 그렇기 때문에 효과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근데 태생적으로 그런 시술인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이 콜라겐을 재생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의 피부 나이를 내가 25살인데 현재 25살에서 멈춰놨어. 그렇다고 갑자기 피부가 예뻐지거나 물광이 돌거나 어려지거나 아니잖아. 그러니까 시간을 킵하는 거잖아. 킵은 현상 유지기 때문에 당연히 갑자기 뻔질이라는 효과가 나지 않아요. 실비보험? 미래를 대비하는 대비책인 거죠. 근데 이거 저는 알고 있었던 게 요걸 이제 추천한 분이 엄청 그 유명한 뷰티 인플루언서 언니가 저랑 거의 한 9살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그 언니가 저한테 세영, 내가 지금 너 나이면 난 무조건 네 나이 때 시작했을 것 같아. 20대 후반부터 하는 거를 완전 추천하더라고요. 그리고 너 지금 하면은 놀랍게도 아무런 효과도 나타나지 않을 거야. 근데 그게 맞아. 왜냐면 현상 유지를 하고 지금의 이 25살, 27살, 33살의 그 피부 컨디션을 나중까지 미래에 대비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요거는 비싸고 티가 안 나도 지금부터 하는 게 맞다. 연예인분들한테도 물어보니까 그분들은 반년에 한 번씩 보통 많이 하시고요. 안티에이징이나 피부에 좀 쓸 여력이 되고 니즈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1년에 한 번씩 시술 주기를 잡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울쎄라는 효과가 나야 된단 말이지. 근데 있는 것 같나요? 지금 PD님?
봤는데 왜 이렇게 얼굴이 살이 빠졌지? 이 생각부터 했어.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지금 진짜 최고 몸무게거든요. 헉, 입맛이 싹 돌아요, 요즘에. 살이 진짜 많이 쪘는데 얼굴 살은 좀 빠졌나? 응.
왜냐면은 저희 저번에 촬영하고 거의 그래도 한 달 정도 못 봤는데 딱 보자마자 어?
맞아, 맞아, 맞아.
얼굴이 엄청 갸름해졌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울쎄란 효과가 있나 봐. 근데 이제 저처럼 원래도 얼굴에 살이 없고 저는 또 턱선 라인이 확실한 스타일이잖아요. 목이랑도. 이런 분들 말고 안 그런 분들은 조금 울쎄라가 더 드라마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써마지는 효과가 없다. 그리고 당장 안 보이는 게 맞다. 요 정도로 정리해드릴게요. 어쨌든 전 반년에 한 번씩은 할 생각이긴 합니다. 저는 주변에서 왜 그렇게 저한테 그 예신들이랑 사람들이 시술 괜찮은 거 뭐 있어? 라는 걸 진짜 많이 물었는데 그 관상에 시술이 있나 봐요. <laughs> 다시 얘기하지만 피부과와 시술파가 아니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제 나이를 먹는지라 천천히 나이를 먹고자 진시황처럼 피부의 나이 늙지 않겠다라는 마음으로 어쨌든 해봤는데 아직도 할 게 많죠. 뭐 올리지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티타늄 리프팅도 있고 온다 리프팅 요즘 그것도 좀 많이 하시고 그래서 그런 것도 제가 한번 쭈르륵 정리해가지고 그때그때 하면서 어떤 게 좋은지 돈값 하는지 직접 사서 세모들한테 아낌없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안녕!